처음 내가 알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럭셔리라는 걸 타보는데 공간감이 일단 굉장히 좋게 느껴지고 그리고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아. 차에 딱 앉자마자 뭔가 나를 감싸는 느낌의 승차감? 이 알엑스 삼백오십 에이치는 어? 내가 이 돈을 주고 이 차를 샀을 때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은 확 받은 것 같아.
지금 이제 우리 나이대, 삼, 사십 대 나이대에 탔을 때는 최상급의 차가 아닐까. 이 소재라든지 그리고 공간감, 연비, 승차감 모든 걸 하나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신차는준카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 럭셔리 trim입니다. 이 럭셔리 trim 같은 경우는요, 이 바디만 보더라도 spindle 그릴이 아니라 이 spindle을 바디 안에 완전히 깊숙이 넣어둔 spindle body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시겠지만 럭셔리 trim은 알엑스 삼오공에서 가장 높은 trim이죠. 그래서 눈이 triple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눈이 한 개고 이제 럭셔리 같은 경우는 눈이 세 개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휠을 보시면요, 이 휠 같은 경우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프리미엄은 십구 인치 휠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십일 인치는 눈으로 봤을 때는 어, 너무나 멋있고 꽉 차 보이는 그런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그리고 이 날렵함이 마치 쿠페형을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요즘에는 쿠페형과 기본 에스유브이로 나뉘는데 쿠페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쿠페형처럼 보이는 게 엄청난 기술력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후면을 보시면은 완전히 테일 램프가 일자로 뻗쳤기 때문에 엔엑스랑은 확실히 이 포스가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배기구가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좀 하이브리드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엔엑스보다는 좀 윗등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또 한번 볼 텐데요. 이게 육백 리터가 넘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지하 일 층이라고 표현되는 이 공간에도 충분히 어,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골프채가 한 세 개, 네 개 정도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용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luggage 스크린까지 이렇게 수동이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이렇게 다 가릴 수 있는 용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요, 이 폴딩 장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폴딩 장치가 있고 충분히 적재 공간이 많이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트렁크 닫힐 때도 소리가 굉장히 정숙함 좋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이쁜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상어 눈처럼 보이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감을 잘 해놨다고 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측면을 보면요, 정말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이십일 인치 휠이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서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면은 완전 디자인을 좀 더 훼손시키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 측면도 한번 보시고요. 네, 외관 리뷰는 어차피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의 시야에서 이렇게 딱 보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주 작게나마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이 보이고, 역시나 이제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이렇게 보이죠. 야, 이게 저는 엔엑스 볼 때도 좀 그랬지만 약간 좀 어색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에스보다는 뭐 훨씬 더 나을 수 있지만 좀 더 그 윗등급이기 때문에 차별화를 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기어봉 당연히 왼쪽으로 이렇게 갔다 이렇게 해야지 기어 변속이 된다는 점, 역시나 여기 수납 공간은 굉장히 깊숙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여기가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스티어링 휠에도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잡았을 때도 그립감이 괜찮고요. 그리고 벤츠나 비엠에 비해서는 조금 더 얇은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마크 레빈슨 스피커가 이제 스물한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는 뭐 별 차이가 없을 수 있지만 이 열에서 느끼는 그 스피커의 풍부함, 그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를 보시면요, 여기도 다 부분 부분이 스웨이드입니다. 스웨이드. 다 스웨이드예요. 이런 게 좀 프리미엄이랑 이제 럭셔리에 대해서 좀 차별화를 확실히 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은 엔엑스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느낌적으로는. 근데 이 부분 여기도요, 이 손잡이가요 확실히 안정감을 주는구나 하는 게 이 마감 소재가 완전 다릅니다. 플라스틱이 아니라 고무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테니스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그립만 바꿔도 뭔가 기분 좋잖아요. 그런 쇠 그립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잡았어요. 좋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시죠? 이 개방감이요, 여기 루프 바가 조금 두껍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이제 알엑스 정도 왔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의 크기는요, 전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 무엇보다 탔을 때 아, 정말 끝내줍니다. 아, 너무 편해요. 이 열에서 아, 진짜 마치 고급 소파에 앉아가지고 누워서 가는 느낌? 아, 내가 정말 대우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로 너무 편안합니다. 어느 정도 편한 각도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까지 젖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좀 더 세우고 싶다 그럼 이 정도. 보통 이게 이제 지엘이라든지 엑스파이브가 이 정도 각도거든요. 근데 여기서 훨씬 더 많이 젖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칠십팔이라든지 한 백팔십사까지도 충분히 편안한 각도로 탈 수 있다. 야, 이 정도 각도면 굉장히 편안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수동이지만 이제 sunshade가 있다는 거예요. 프리미엄 등급은 이게 없죠. 그래서 아이를 키우시는 입장에서는 이게 있고 없고 유무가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정도 옵션은 무조건 저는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아쉽지만 프리미엄 등급에는 빠졌습니다. 그리고 삼 존 공조 에어 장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reclining 기능 누를 수 있는 이 전동식 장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프리미엄은 이게 수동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생각보다 빨리 이렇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는 거. 네, 이제 주행 리뷰를 찍으려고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이거를 이제 한 시간 정도 운행을 해보니까 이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는요, 확실히 엔엑스 삼오공보다는 윗단계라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어디서부터 느껴지냐면 바로 이게 운전자의 이 시야, 이 시야 확보가 이제 다르고요. 그리고 이 공간감이 일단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일단 주행 성능은요, 솔직히 말해서 엔엑스냐 알엑스냐에 따라서 다른 점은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엔엑스를 렌트카로 이제 럭셔리 모델도 타봤고 삼오공도 럭셔리 등급이 최상 등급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딱 봤을 때 일단은 주행 질감이 이렇게 딱 고속 주행을 딱 한다 그러면은 엔진 개입의 소리가요, 둘은 똑같습니다. 근데 이 둘의 가격 차이는 대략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윗등급으로 가서 엔진의 개입이 덜 되냐, 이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느낀 바로는 일단은 이천만 원을 더 주면서까지 알엑스 삼오공 그리고 럭셔리 트림을 갈 거냐 했을 때는요, 아직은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프리미엄은 또 팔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등급 자체만 보면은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국산의 지브이팔십이 있고 또 폭스바겐의 투아렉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두 차종을 비교해 봤을 때는요, 내가 어디를 선택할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지브이팔십 타봤을 때는요, 일단은 이 열의 그 승차감이요 굉장히 안 좋죠. 일단은 코너를 돌 때라든지 아니면 방지턱을 넘을 때 이 낭창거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런데 이 엔엑스라든지 알엑스는요 낭창거림은 없고, 그리고 방지턱 넘었을 때는 세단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승차감이 괜찮다. 그런데 우리가 또 봐야 될 거는 바로 연비입니다. 연비를 봤을 때는요, 일단은 이 차는 복합 연비가 십사 점 삼 정도가 나오는데 지브이팔십은 몇 나오죠? 보통 십 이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성비적인 측면을 본다 했을 때 연비를 무시 못하는데, 연비를 생각하기 이전에 앞서 일단은 차량 가격이 굉장히 이게 비쌉니다. 동승석에 운전병 출신의 이제 친구가 탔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여러 차종을 다 운전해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동승석에도 타보고 이 열에도 많이 이제 타봤는데 이 친구가 봤을 때 이 렉서스에 대한 이미지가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렉서스에 대한 이미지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타봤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브랜드의 가치만 봤을 때는요. 근데 민서, 너가 봤을 때는 이 렉서스라는 브랜드를 봤을 때는 어떤 것 같아?
어, 옛날에는 렉서스라는 브랜드 자체를 되게 좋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 요즘에 들어서는 렉서스가 되게 고급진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나이가 들면서 어, 렉서스라는 차량을 내가 좀 뽑아서 타고 싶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 처음 내가 RX 삼백오십 에이치 럭셔리라는 걸 타보는데 공간감이 일단 굉장히 좋게 느껴지고 그리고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아. 차에 딱 앉자마자 뭔가 나를 감싸는 느낌의 승차감?
지브이팔십, 이 제네시스란 브랜드도 무시할 수 없잖아. 그래서 너가 봤을 때 평소에 공도를 지나갈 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은 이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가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알엑스가 더 괜찮은 것 같아.
오, 이것도 의외다.
어, 그리고 처음 딱 탔을 때는 이 엔진 소리가 처음에는 좀 거슬렸거든?
어, 지금처럼.
근데 나는 좀 과속도 좀 좋아하고 좀 속도감을 즐기는 스타일이잖아.
음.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난 이, 이 소리가 오히려 좀 더 좋은 것 같아, 나한테는.
아, 맞아, 맞아. 아, 무슨 얘기인지 저는 공감 가는 게, 내가 그렇게 막 밟지 않아도 이렇게 조금만 밟아도 엔진이 개입되면은 이렇게 딱 우웅 하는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운드만으로도 충분히 밟고 있구나 라는 거를 이 친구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이 지브이팔십을 옵션가를 이제 거의 풀옵으로 때려 박으면은 한 팔천만 원대 후반이 되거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할인을 받아도 구천만 원 초반대야. 솔직히 말해서 차 가격만 보면은 제네시스가 더 저렴한 건 맞단 말이야. 근데 수리비 측면을 본다던가 유지비 측면을 보더라도 렉서스가 그냥 기름이 덜 먹을 뿐이지, 솔직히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뭐 이런 여러 가지 수리비, 공인비들은 제네시스보다 윗단계잖아. 근데 그런 걸 다 감안하고서라도 가격대가 만약에 이삼백밖에 차이 안 난다, 그래도 렉서스 알엑스 럭셔리를 산다는 걸까?
고민은 해봐야겠지만 어, 일단은 탔을 때 그 순간적인 끌림 자체는 알엑스 삼백오십 에이치 럭셔리는 되게 강한 것 같아.
오.
지브이팔십 탔을 때는 와, 차가 좋다, 이 차를 내가 몰아본다면 생각했을 때 고민이라는 걸 좀 하게 되는데 이 알엑스 삼백오십 에이치는 어? 내가 이 돈을 주고 이 차를 샀을 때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은 확 받은 것 같아.
오.
어, 이거 굉장히 칭찬 아닌가요, 여러분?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이제 삼십 대 중후반이기 때문에 이 나이 때 렉서스를 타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렉서스란 브랜드를 봤을 때 아, 생각보다 이 마감재, 그리고 아, 승차감은 좋은데 내가 이 돈 주고 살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어, 이 친구는 의외로, 왜냐면 이 친구는 저는 성향을 다 알 거 아니에요. 달리는 거 좋아하고 운전 좋아하고 뭔가 재미난 차를 좋아하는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렉서스 알엑스 삼백오십 럭셔리 탔을 때 이렇게까지 느낀다는 건요, 굉장한 칭찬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 정도로 이 알엑스 럭셔리 등급은요, 지금 이제 우리 나이대 삼, 사십 대 나이대에 탔을 때는 최상급의 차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근데 가격을 무시할 수 없는데 할인이 얼마나 봤더니 현재 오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할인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 차가 한 구천칠백 정도 되니까 구천 초반대 차를 사실 수 있다. 그리고 충분한 적재 공간, 그리고 제가 애기가 있다 보니까 애기라든지 뭐 장인장모님을 자주 태울 일이 많은데 그럴 때 이 열을 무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너 내가 장인장모님 자주 태우고 다니는 거 알잖아. 근데 너도 딱 이 열에 타봤을 때 너는 몸집이 굉장히 크잖아. 근데 너가 탔을 때 이 열의 느낌은 어땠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이 좀 찌면서 이 키가 백팔십이 넘는 거구잖아 사실.
그치, 그치. 어, 그치.
근데 뒤에 앉았을 때 좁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어. 그리고 이게 시트가 젖혀지다 보니까 되게 좀 편안하고 장시간 내가 탔을 때에도 불편함을 크게 느끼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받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그냥 그만큼 저희 나이대가 되면요, 이 가정이 생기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다닐 일이 생길 때는요, 이 차가 정말 제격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도 어느 정도 운전의 재미도 느끼고 싶지만, 그러면 또 엑스 파이브라는 대안이 있을 텐데 엑스 파이브는 일단은 할인받기 전에는 일억 삼천입니다. 그리고 할인해도 한 일억 천 후반대 그 정도인데, 이 열에 recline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시트가 너무 딱딱해요. 비엠더블유만 보면은 그거는 그렇게 딱딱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 있는데, 렉서스를 탑승하고 나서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탄다? 아, 그럼 이 열에서 느껴지는 이 승차감은요, 에어서스가 있고 없고 유무를 떠나서요, 이 착좌감, 공간감, 그리고 이 쾌적함이요, 렉서스 알엑스가 저는 압도한다고 봅니다. 엑스 파이브처럼 완전 그냥 에스유브이 같은 차를 좋아하잖아.
원래는 그랬지.
어.
어.
근데 이거는 쿠페는 아닌데 알엑스 특성상 이 뒤에 라인이 거의 쿠페 형식으로 빠졌다 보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쁘거든? 너가 선호하는 그런 이제 에스유브이의 형상은 아니랄 건 말이야.
그치. 나는 원래 에스유브이는 에스유브이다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니까 조금은 다를 수 있는데 그 외형과 다르게 안에 들어왔을 때의 느낌은 완전 다른 것 같아.
어.
외형으로 봤을 때는 어? 공간감이 좀 없지 않을까? 작지 않을까?
어.
불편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딱 탔는데 굉장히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이랄까? 시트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편안해.
맞아요. 여러분, 이게 포근하다는 이 표현이 진짜 맞을지 모르겠지만 보통 이거 독삼사 하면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이 착좌감 하나가요, 렉서스가 렉서스만 타다 보면은 정말 렉서스 이외의 다른 차량을 못 갈 정도로 정말 이 착좌감 하나 끝내줍니다.
민수, 그럼 너는 일억이라는 돈이 있어. 만약에 일억이라는 돈이 있는데 할인이 없다 치고 구천칠백이야. 그리고 이제 지브이팔십 풀옵션 하면 한 구천 정도 어, 가까이 된다고 치고, 그리고 투아렉도 할인하면 구천대 되거든. 한 팔천 후반대 되겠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세 차종 현 시점에 차를 산다. 그럼 어떤 차를 살 것 같아?
일단 승차감과 주행 느낌, 그리고 가격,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 총 합으로 따져봤을 때 나는 렉서스를 탈 것 같아.
야, 이것도 전 진짜 의외입니다.
난 되게 의외야. 왜냐면 나는 너도 알겠지만 나는 국산 브랜드를 더 좋아했잖아.
어, 진짜로. <laughs> 어, 어, 그치 그치.
근데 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잠시 이렇게 승차를 했을 때 느낌은 아, 이래서 렉서스를 타는구나 라는 느낌을 확 받은 것 같아.
아, 맞아요 여러분. 진짜 그래서 렉서스를 제가 계속해서 올리는 이유는요, 렉서스 일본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 차 자체만 보시라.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건 타본 사람만 안다 라는 걸 제가 전파드리기 위해서 계속 렉서스 시승차를 구해가지고 어떻게든 찍고 있는 겁니다. 진짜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에스 삼백 에이치지만 그 차를 타면서 느낀 게요, 야, 나는 가성비라는 말이 있으면 무조건 이에스 삼백 에이치가 맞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열의 공간감 충분하지, 그리고 시트 포지션 너무나 완벽하지, 그리고 이 열의 선블라인드 있죠. 와, 웬만한 독삼사는요 선블라인드가 수동도 없습니다. 그 일억이 넘는 차에도 없어요. 물론 어떤 성향에 맞춰서 차를 만들었냐가 다른 거겠지만, 일단 렉서스 같은 경우는요, 우리 가족들이 탄다는 생각으로 이 소재라든지 그리고 공간감, 연비, 승차감 모든 걸 하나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가 좋냐 이러면요 고민해 볼 것 같지만, 렉서스가 좋냐 했을 때는요 무조건 저는 한 번쯤 사봐라, 한 번쯤 그리고 타봐라 라고 할 것 같습니다.
나는 렉서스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사실 있었거든.
오늘까지 어
근데 이게 실제 타보니까 확실히 다른 느낌을 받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마음이 좀 움직인달까?
야, 야, 이게 마크 레빈슨 스피커 스물한 개라는데 한번 사운드 들어볼까?
Alarm's ringing, but I hit snooze twice. Ain't no rush, I'm taking my sweet time. Sun's out, but I've tons of
어, 민서 어때? 스피커 굉장히 좋지 않아?
어, 이게 내가 그 이전에 차를 탔을 때 그때 스피커가 너가 열일곱 개라 했나?
어, 그치?
그때 내가 분명히 너한테 쳐주는 킥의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 여긴 더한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아, 역시 이 스피커 개수 무시 못하고, 마크 레빈슨이 아무래도 이제 이 렉서스에 대해서 그냥 최고급 스피커다 보니까 확실히 그냥 스피커랑은 좀 다르다. 그리고 음질이 굉장히 깨끗해.
만약 내가 이 차를 혼자 타고 가면 스피커 볼륨을 좀 높이고 그리고 그 엔진음과 함께 달리는 상상을 해보면 설렐 것 같아.
어. <laughs> 야, 진짜 나는 이 친구가 이렇게까지 이 렉서스를 칭찬할 줄 몰랐습니다. 렉서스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무조건 타보세요. 그 정도로 저는 이 친구가 렉서스 좋아할 거라 상상을 못했습니다. 알엑스 삼오공 럭셔리 트림을 타보니까 야, 알엑스 사람들 왜 많이 사는지 알겠다. 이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렇다고 지브이팔십 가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프리미엄 등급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옵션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것도 승차감 하나는 무조건 끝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량을 고민하실 때는요, 여러 차종을 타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그냥 시승차를 한번 구하셔가지고 한번 타보시고 내 차 그리고 친구들 차를 한번 여러 군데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여러 차종을 비교하고 차량을 한번 선점을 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리스는 무조건 누구죠? 신차는 준카입니다. 리스렌트, 현금 할부 모든 금융을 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 차종 그리고 여러 금융 견적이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신차는준카로 연락 주시면 최저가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디라고요?
신차는 준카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